불.
어쩌.
우와, 멋있다.
아. <laughs>
됐죠 이제?
나는 서로 빚은 없는 거다 짤.
비긴 거임?
아, 젠장.
아이씨.
범부 엔딩.
그들은 최악이자 문제야.
님들 연계가 너무 안 맞아요 방금.
괜찮아. 한 잔에 이겼어.
그런데 이겼죠? 한 잔에.
<laughs> 이겼어 한 잔에.
한 명은 잡기 하고 있고 한 명은 무적에서 나 샷건 갈기고 있고.
그들은 최악이지만 문제야.
중중중중중. 와, 개멋있다. 오, 야, 우리랑 너무 다른데 연기가? <laughs> 사페님, 우리랑 연계가 너무 다른데요?
네? 아, 우리 문제하잖아.
야, 나 어디 갔어? 봤어 방금? <laughs> 뭐야? 아니, 나 왜 시간이 역행해? <laughs> 채찍은 원거리대. 아, 잠깐만. 아니, 평타는 근거리대. 아, 잠깐만.
야야야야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.
<laughs> 큰일 날 뻔, 사고 날 뻔.
야
유모, 그거 말고.
뒤질러, 뒤질러. 어? 너 뭐 할 수 있는데 니가? 어?
어떻게 한겨?
호이? 호이?
야.
이거 뭐야 지금 서로 벽배기 하고 있는 거 겁나 웃기네. 죽었어 이거 어차피. 루이스! <laughs> 지금 야, 컴퓨터가 빙산 삥 내는 거 있어 없어? <laughs> 씨, 어이가 없네. 야, 너 녹이는데 아주 진심이던데 아까부터.
아 이거 휘어서 들어와.
이렇게 카로슈로 피해서 어떻게 니가 맞냐고. <laughs> 방금 엄청 웃겼네. 아니, 억까도 이런 억까가 있나. 아니, 이 게임 개피 있다고 먼저 때리고 그런 거 없잖아. 씨.
아이씨 피해 휘어서 들어왔어 방금.
변하고. <laughs>
어머 다크 데모.
여기다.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 뭐야? 넌 뒤졌다. <laughs> 플래시. 펀치 쓸라 그랬지?
올 핵펀치 쓰려고.
방금 팔이 빛났던 것 같은데? 어?
<laughs> 맞아.
<laughs> 방금 손이 빛났던 것 같아.
방금 팔 뒤에 웨슬리.
나 날아가는 중. 밟겠다 이거. 밟을 수 있겠다. 밟았다.
나이스.
<laughs>
죽어 임마 이씨. 나이스 잘 날라갔다.
내가 맞아요.
이거 왠지 삼철도 없네.
앞에 앞에 앞에.
아!
씨. 님 미래를 보네요?
미래를 예지한.
와, 미래 예지 개쩔어.